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신건TV의 주인장 이신건입니다. 오늘도 칼 바르트 신학을 요약해 드립니다. 제가 직접 요약하는 것이 아니고요. 칼 바르트의 제자 오토 베버가 칼 바르트의 어마어마한 거작 교회교의학을 한 권으로 압축하고 설명하고 있는 책 칼 바르트의 교회교의학, 그 책을 제가 중요한 부분을 거의 다 번역하여 여러분에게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또 참 묘하게요. 2020년 성탄절이 가까이 다가오는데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할 내용은 바로 이 부분이네요. 말씀의 성육신, 교회교의학 1권의 2로 이제 넘어갑니다. 오토 베버의 책 28쪽에서 30쪽까지입니다. 말씀의 성육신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은 계시의 주체다. Subjekt. 하나님은 또한 항상 주체로 머물러 계시며 술어나 객체로 Prädikat, Objekt, object로 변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항상 스스로 자신을 계시하시는 분이다. 하나님은 자유로우신 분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자유로우시며 우리 안에서도 자유로우시다. 다시 말하면 인간에게 하나님의 계시가 일어난다는 사실은 하나님의 자유 안에서 현실성이다. 자유 안에서 현실적으로 일어나는 사건이다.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계시의 객관적 현실성은 예수 그리스도 육신이 된 말씀이다. 이 현실 앞에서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의 객관적 가능성이라고 말할 수도 있다. 예수 그리스도의 단일하고 일회적인 현실성은 신약성서의 증언에 따르면 다음과 같이 규정될 수 있다. 하나님의 말씀 또는 하나님의 아들이 한 인간이 되었고 나사렛 예수라고 불렸다. 그러므로 나사렛 예수, 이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 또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의 아들은 나사렛 예수라고 불렸다. 나사렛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것은 일치되는 진술이다. 그러나 이것은 분명히 이중적인 인식을 내포하고 있다. 신약성서는 한 가지를 강조하지만 금방 다른 것을 강조한다. 신약성서의 그리스도 증언의 첫 번째 것은 요한복음의 유형이고 두 번째 것은 공관복음의 유형이다. 반면 바울은 어떤 때는 한 유형을 보여주다가 어떤 때는 다른 유형을 보여준다.
그러나 우리는 첫 번째 요한복음의 유형을 다음과 같이 이해해서는 안 된다. 마치 그 대변자가 먼저 하나님 또는 아들 또는 하나님의 말씀, 그리스도에 관한 하나의 특정한 개념을 가지고 있었고 그런 다음에 이 개념이 예수 안에서 입증되고 성취되었음을 발견한 것처럼 이해해서는 안 된다. 만약 신학이 이런 견해를 가지게 된다면 가현론적인 그리스도론이 등장한다. 이제 인간 예수는 결정적인 점에서 대수롭지 않게 되며 중요한 것은 오직 이미 먼저 생각한 그리스도 또는 로고스 또는 중보자 개념이다. 거꾸로 우리는 두 번째 공관복음의 유형을 다음과 같이 해석해서는 안 된다. 마치 한 인간의 이상화와 신격화가 이루어진 것처럼 마치 나사렛 예수가 어떤 방식으로 하나님의 품위로 높여진 것처럼 해석해서는 안 된다. 이것은 에비온주의적 그리스도론이다. 두 입장에서 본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에 대한 인식은 완전히 차단되어 버린다. 그렇지만 두 가지 성서적 유형 간의 사상적 종합도 불가능하다. 두 유형은 통일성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신약 성서 자체의 진정한 내용으로 통일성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인간적인 설명으로는 통일성을 가지고 있지 않다. 계시의 현실성에 근거하여 비로소 계시의 가능성에 관해 말할 수 있고 말해야 한다. 이 가능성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경계선을 넘어설 수 있는 하나님의 자유 안에 있다. 즉 그것은 하나님의 비하, 하나님의 낮추심 안에 있다. 더 정확히 말하면 그것은 한 분 하나님이 아들의 존재 방식 안에서 인간이 되셨다는 사실에 있다. 영원한 아들 안에서 인간들은 그의 양자들로서 그와 비슷하게 될 수 있다. 하나님이 그분의 아들 안에서 우리에게 친숙한 형상을 취하시고 우주 안으로 들어오신다면 존재 유비, 아날로기아 엔티스에 관해서는 말할 수 없다. 계시는 세계 안에서 일어나는 절대적으로 자유로운 은혜다. 이 은혜 안에서 하나님은 우리가 있는 곳에서 우리를 만나 주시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게 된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이 되셨다는 사실은 인간이 그전부터 하나님의 계시의 담지자가 되기에 적합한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인정한다는 뜻이 아니라 우리가 육신이라는 판단이 먼저 내려졌다는 뜻이다. 따라서 그것은 우리 자신에 대한 우리의 판단이 아니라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판단을 확정한다. 이것이 일어날 때 비로소 하나님의 계시가 필연적으로 반드시 성육신이었다는 사실도 말해야 한다.
인간이 하나님의 계시의 담지자이기에 적합하게 되는 것은 근본적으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인간, 육신이라는 사실에 근거한다. 따라서 하나님의 계시의 가능성으로서 육신은 완전히 오직 예수 그리스도 자신의 가능성이다. 오늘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 주님 안에서 승리하십시오. 다음 시간에 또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신건이었습니다.